It's just only natural that food would follow along that pipeline.
But the first time I got really interested in Korean food, it was when, uh, while watching drama.
Like it's really fancy to eat Korean food, to even to cook it, to eat it with friends. Everybody put like really like fancy stories on Instagram.
K 콘텐츠와 한국 음식이 거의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굉장히 창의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셰프들이나 식품 기업들이.
You know, Squid Game, you know, I said, I mentioned Parasite earlier, you know, like since all this other cultural stuff from Korea is coming over and becoming big in the United States, I think it's just only natural that food would follow along that pipeline.
Of course, when you watch Korean dramas, there are a lot of moments where they are eating in general. But the first time I got really interested in Korean food, it was when, uh, while watching drama. Usually I used to watch before sleeping. And there is always a scene where the protagonist or someone eats at night.
I think like those nowadays in France, the Korean food is really, really, really famous. 'Cause even on social networks, I'm, I'm looking at my French friends' stories. They actually enjoying Korean food at home. So I'm like, oh, where, where did you get that? Where did you get that? So, oh, I made myself. So, wow. So they order, order the ingredients on internet and then I cook everything at home and shared with all the friends. Like it's really fancy to eat Korean food, to even to cook it, to eat it with friends. Everybody put like really like fancy stories on Instagram.
그러니까 사실 콘텐츠 파워일 거예요. 그래서 콘텐츠 파워가 어느 쪽에 중심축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그 현 시대를 살고 있는 젊은이들이 특히 아, 어떤 게 힙하다, 지금 힙한 문화는 뭐다라는 거를 거기서 느끼거든요. 지금은 한국 음식을 먹는 것이 마치 굉장히 쿨하고 뭔가 힙한 문화를 나도 같이 공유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많이 다가가고 있는 거고.
한국의 가장 힙한 수출품 한식. 영화, 드라마, k팝 등 K컬처가 확산되면서 K-푸드도 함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K-푸드 수출액은 사상 최초로 백억 달러를 넘어섰는데요. 글로벌 한식 일상. 특별한 날이 아닌 일상에서 한식을 즐기게 하기 위해 우리 기업들은 오래전부터 해외 시장의 문을 두드렸는데요. 그 십여 년의 여정을 빠른 호흡으로 따라가 보시죠.
이천십이 년 론칭한 브랜드 비비고는 비빔밥에서 나온 이름인데요. 비빔밥처럼 건강한 한국의 가공식품을 전 세계 누구나 손쉽게 조리해 먹을 수 있게 만들겠다는 포부가 담겼습니다. 전 세계인의 식탁에 한식을 올리는 건 이재현 씨제이그룹 회장이 오래전부터 품은 꿈이자 큰 그림이기도 했습니다. 십 년 후에는 한식이 세계 식문화의 주요 카테고리를 차지하게 되리라 확신하고 비비고라는 이름으로 K-푸드 세계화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지금 현대 그 셰프들이나 식품 기업들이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창의적인 도전을 많이 해요. 예를 들면 우리가 프라이드 치킨은 사실은 서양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소위 얘기한 케이에프씨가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인데 이제 한국에 와서는 코리아 푸드 프라이드 치킨이라고 하잖아요. 프라이드 치킨이 우리 독특한 한국만의 양념을 만나서 외국인이 가장 접하고 싶은, 가장 체험하고 싶은 한식 일 위가 한국식 치킨이 됐어요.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은 굉장히 창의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셰프들이나 식품 기업들이.
그러니까 비빔이야, 비빔. 한마디로 얘기해서 K 컨텐츠도 비빔이고 그리고 K 푸드도 비빔이라고 봐요. <laughs> 우리 반도에 있어가지고 대륙과 이 해양 양쪽 문화를 다 받아들여서 이 안에서 융합하는 문화거든요. 저는 이게 한국인이 갖고 있는 문화 유전자라는 틀로 보면 지금 현재 한식의 정의라는 거는 과거처럼 그렇게 축소해서 조, 좁은 의미로 한식을 볼 게 아니라 훨씬 더 개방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야 된다.
고기와 야채가 고루 섞인 한국 만두는 건강한 가공식품이라는 이미지를 확립하면서 쉬완스 유통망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비비고 만두는 단일 품목 연매출 삼조 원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단순 노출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큰 관심이 없었지만 계속해서 반복 노출할수록 호감도가 올라가는 현상을 일컫는 말인데요. 드라마, 영화 속에 등장하는 K-푸드는 스토리와 맞물려 더 진가를 발휘합니다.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 이런 음식이나 어떤 이런 거 브랜딩을 할 수 있는 K-푸드를 브랜딩할 수 있는 어떤 조직, 이 두 개가 맞물려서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가야 되는 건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씨제이가 상당히 앞에서 전면에서 해왔다는 생각을 많이 들고요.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음식 갖다 놓고 좋다 나쁘다 이렇게 떠드는 게 아니라 생활하면서 그 안에 어떤 요런 그 일종의 티피오를 주는 거죠.
어느 때보다 뜨거운 K-푸드에 대한 관심, 글로벌 한식 일상이 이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이 더 필요할까요?
우리가 일에서 십이라고 봤을 때 저는 오를 바로 지금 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에서 우리가 오까지 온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지금 이 단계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십에 다다르느냐가 그 지금 가장 핵심인데요. 우리가 잠자는 거를 빼고 일상에서 가장 많이 하는 행위가 먹는 행위예요. 근데 이 먹는 행위를 우리가 배, 배고픔을 채, 그 채우는 단순한 기능적인 측면만 신경 쓰는데, 저는 무엇을 먹든 하물며 라면을 먹든 햇반을 먹든 하나하나 그 음식의 가치를 그 좀 발견해 나가고 알, 알아가면서 그 즐거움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게 소스류나 양념류나 이러한 것들이 좀 세계적으로 사용하기 쉽게 제공이 된다라고 하면 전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를 한번 요리해보고 체험하면서 그 즐거움도 똑같이 저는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체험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 역할은 이제 그런 좀 쉽게 요리할 수 있는 레시피, 좀 창의적인 레시피를 만드는 셰프나 이런 역할도 중요하고, 그것을 실제 그 가능케 하는 좀 식품 기업들이나 외식 기업들이 그런 노력을 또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지금 사회 전체가 다 바뀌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글로벌 사회의 문화나 이런 것들이 바뀌고 있다. 그 문화는 뭐냐면 지금 다 다양성 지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 다양성 지향 안에 이제는 한국 콘텐츠, 한국 음식도 한 부분으로 정확하게 사람들한테 각인될 수 있는 어떤 것이 될 것이다.